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역시도 경매가보다 훨씬 못 미치는 단독주택입니다. 빌라값 정도도 안 되는 긴급 매물로 나왔는데요. 그, 뭐 저희 스텝을 통해서 부실채권 쪽으로 받은 겁니다. 하지만 이자나 이런 거 다 냈고요. 정상 거래합니다. 정상 거래하는 긴급 매물입니다. 입지 또한 기가 막힌 곳이죠. 지금 여기 롯데리아 사거리인데요. 병원 건물이고, 저 앞쪽으로 지하철 주안역이 있습니다. 주안역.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입니다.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인데, 한때는 뭐 이 주택이 지금 제가 방송한 금액의 두 배 이상 거래가 됐던 겁니다. 반값에 나왔습니다. 반값에. 자, 이쪽으로 서서히 가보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이 건물 뒤쪽으로 재개발 구역이에요. 주안 팔동 구역이라고 있습니다. 자, 주안 팔동 구역. 주안 팔동 구역. 제가 인터넷에서 뽑아온 겁니다. 제가 그린 게 아니고 인터넷 뽑아온 겁니다. 이쪽은 또 주안 남초등학교, 제일공포여자 중학교, 주안 남초등학교, 이렇게 재개발 구역이 빨간선으로 그어져 있습니다. 저희 매물이 여기 주안 팔동 구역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주안역 오른쪽으로 인천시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대지가 땅이 삼십일 평입니다. 일 층 단독주택이고요. 이쪽이 뭐 땅값이 뭐 천이백만 원 평당 천삼백도 부르고 있죠. 그래서 땅값만 거의 한 사억이고요. 건물이 거의 신축급으로 리모델링 했어요. 건물값만 일억 오천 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어, 아무리 못 봐도 한 사억 팔천 정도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긴급 매물로 이억 삼천에 나왔어요. 빌라값으로 나왔어요. 같은 면적의 빌라라고 친다면은 만약에 이억 오천도 가는 거죠. 같은 면적이면. 빌라로 치면은 뭐 삼십 평형 빌라입니다. 빌라 평형이 삼십 평도 없죠. 어, 근데 저희가 빌라, 웬만한 빌라 두 채, 두 개의 면적이죠. 거리 풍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저쪽으로, 자, 그 주안역 근처에서 제일 유명한, 제일 유명한 신기종합시장, 저기 사거리 코너 뒤쪽으로 신기 종합시장이 있어요. 신기한 할 때 신기예요. 신기 종합시장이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하면 나옵니다. 신기 종합시장. 저희 주택이 이쪽 상가 건물 뒤쪽으로 있습니다. 이쪽, 여기도 병원 건물이죠. 자, 재개발을 하더라도 이 병원 건물 안 들어갑니다. 주택, 뒤에 주택가만 들어갑니다. 저희 주택으로 가보겠습니다. 주택으로. 땅이 삼십일 평, 일 층 단독주택인데요. 정말 사람 살기 너무, 에, 뭐, 친근감 있고요. 정겹고요. 어, 깨끗합니다. 빌라하고 비교할 수 없는, 글쎄요, 저는요, 아파트보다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도로도 차가 비켜나가는 도로죠. 비켜나가는 도로입니다. 자, 이쪽 건물부터 이제 재개발 구역에 들어가는 거예요. 뒤쪽 건물부터. 이 건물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뒤에는 확실히 들어갑니다. 지하 활동구역에 들어갑니다. 자, 저희가 왜 이걸 강조하냐면요. 재개발 되더라도 분담금이 없어요. 삼십일 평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분담금이 없다는 거예요. 여기 지금 재개발 되면 보통 칠억, 팔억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는데, 지금 이억 삼천을 사가지고 <laughs> 그 분담금이 받는다면 대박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단독주택이 이쪽에 몇 개가 있어요. 여기도 단독주택, 마치 전원주택 같아요. 여기도 단독주택, 이게 몇 채 있습니다. 그림 같습니다. 여기 유일하게요, 단독주택이 있어요. 유일하게. 웬만한 단독주택이 다 재개발이 아니라 빌라 업자들이 다 사가지고 빌라로 지었죠, 지금. 근데 여기만 남아있어요, 지금. 유일하게. 주인들이 고집이 셌죠, 지금. 안 팔았죠. 야, 이 집 보세요, 이 집 봐봐. 이 정원에 꽃이, 그야말로 꽃이 예쁘게 핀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이거. 와, 야, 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피다니. 대단합니다. 저희 집은요, 옆집이에요. 야, 저희 집은, 저희 집은 무화과 나무가 있습니다. 자, 저희 집은 리모델링 아니라고요. 네, 완전 개조를 했어요. 자, 저희가 이제 집이 앞으로 지어졌어요. 뒤에 정원이 있고, 무화과나무, 무화과나무입니다. 저희 집 담벼락입니다. 담벼락. 저희 집입니다. 저희 집. 저희 집은요, 에, 내부 외부를 전체 리모델 했어요. 그래서 집값만 더 이고 최소한 이억을 봐야 된다고 하십니다. 완전 새 집이에요, 새 집. 저 지붕을 보세요. 완전 새 집입니다. 지붕도 완전 새 집입니다. 담벼락도 새롭게 다 하셨어요. 자, 이 집입니다. 이 집.
원래 삼억 오천에 나왔던 매물이에요. 이 년 전에, 이 년 전에. 자, 땅이 서른한 평이니까 당연히 삼억 오천 이상 받아야죠. 당연하죠. 땅값만 받아도 삼억 오천이죠. 자, 이 집입니다. 자, 지붕을 보십시오. 지붕도, 어, 깨끗하게 리모델링 하셨습니다. 지붕 밑에 처마도 깨끗합니다. 자, 이 집입니다. 이 집. 옆에도 단독주택 있습니다. 단독주택 마을이에요, 이쪽이. 단독주택 마을입니다. 이쪽에 공용주차장이 있어요. 주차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공용주차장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마당 한켠에 이렇게 처마를 해놨네요. 처마를. 처마 해놨고, 제가 대문 열고 들어가겠습니다. 대문 열고. 주인분이 안에 계세요. 자, 마당이 이렇게 넓진 않아요. 하지만 뭐 아파트 베란다하고 비교가 되겠습니까? 에, 직접 흙, 어, 흙이 있는 마당이죠. 이렇게 마당이 있고, 마당에 이렇게 무화과 나무가 심어져 있더라고요. 자, 여기 진짜 흙이에요. 야, 무화과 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파리가, 에, 좀 있으면 새싹이 좀 나오고 있네요. 나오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뒤쪽으로. 자, 이쪽 옆 담벼락 공간에 조그만 창고가 있네요. 조그만 창고가 있습니다. 도시가스가 들어와 있죠. 당연히 도시가 들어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리모델 하셨어요. 전체적으로 리모델 하셨습니다. 그냥 이게요, 집값만도 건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집 단독주택 건물 값만도 이억이 넘는 거예요, 이거. 야, 근데 그냥 이억 삼천에 팝니다. 삼십일 평 토지입니다. 자, 완전히, 예, 봄이 되니까 녹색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쪽도 창고가 있네요. 예, 지금 저 대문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 열고. 자, 집 열고 지금 현관을 지나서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신발장 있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서른한 평이면 한 이십 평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 바닥 면적이 이십 평 좀 더 올라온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자, 우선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넓은 거실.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넓은 거실이. 자, 넓은 거실. 자, 천정입니다. 깨끗합니다. 방이, 자, 이쪽으로 어, 안방이네요. 이쪽으로 안방이야. 깨끗합니다. 자, 문틀부터 새 거죠? 다 새 겁니다. 바닥도 새 겁니다. 야, 바닥이 이제 그냥 장판이 아니라 강화물로 같습니다. 깨끗합니다. 깨끗합니다. 자, 여기 정원을 볼 수 있는 현관을 지금 이렇게 커튼을 쳐놨습니다. 자, 장롱이 굉장히 큰 게 들어서 있죠. 장롱이. 여기 네 가족이 사십니다. 네 가족이. 네 가족이 사십니다. 자, 큽니다. 큰 집, 큰 방. 그 다음에, 화장실 한번 볼까요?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화장실 보겠습니다. 화장실 넓습니다. 화장실, 에, 양변기가 작업을 좀 눌렀습니다. 작업이고, 에, 세면대, 자, 샤워기 다 있습니다. 완전 리모델이었죠? 천장도 완전 새 거고, 벽 타일도 다 새 겁니다. 완전 리모델 하셨어요. 앞으로도 오십 년을 껐다가 없을 집이죠. 리모델은 뭐 그때그때 하시니까요. 깨끗합니다. 깨끗합니다. 자, 이쪽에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도 큽니다. 작은 방도 큽니다. 네 식구 샀으니까. 야, 그냥 전원주택하고 똑같습니다. 구조가. 그냥 전원주택이네요. 실제로 여기가 그 이 골목이 그렇게 사람이 많이 안 다니는 골목이에요. 그냥 조용합니다. 공기도 좋고. 이쪽 작은 방으로 문이 하나 있습니다. 문을 열고 한번 열어볼까요? 아, 여기 문 뒤로 세탁실이 있네요. 세탁기가 있네요. 네, 문 뒤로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실. 세탁기, 세탁실이 있습니다. 자, 작은 방 찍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방이 세 칸이죠. 가운데도 방이 하나 있더라고요. 가운데도, 네, 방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큰 장롱을 넣더라고요. 네, 큰 장롱을 치면 충분하게 이렇게 침대 놓고 학생방으로 쓸 수가 있는 거죠. 장롱이 어마어마하게 작은 방이 들어갔어요. 거의 방의 삼분의 일을 <laughs> 장롱이 차지하고 있어요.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주방이 별도로 있습니다. 거실하고 주방이 하나가 아니라 거실에서 복도로 들어와서 주방이 별도로 있습니다. 주방이 별도로 이렇게 있습니다. 주방이 별도로 있습니다. 자, 이쪽이 김치 냉장고 있고, 지금 사람 사고 계십니다. 깨끗합니다. 깨끗합니다. 자, 주방 모습입니다.
자, 돌로 된 싱크대. 비싼 거죠. 이런 거 뭐 빌라 두 채보다 훨씬, 예, 값진 거죠. 야, 주방 지나서 다시 이렇게 거실로, 복도를 지나서 이렇게 복도를 지나서 거실로 나옵니다. 거실. 거실로 나옵니다. 자, 거실 오른편에 또 이렇게, 에, 테라스 공간이 또 있네요. 야, 예, 베란다 공간이 크게 있습니다. 여기 거실 오른편으로 베란다 공간이 굉장히 크게 있습니다. 베란다 공간이 굉장히 크게 있습니다. 네, 충분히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옆으로 현관이 있습니다. 나가겠습니다. 나가겠습니다. 자, 충분히 보여드렸고요. 일단 땅이 삼십일 평이에요. 삼십일 평이고 집이 그냥 내부가 새 집이에요, 새 집. 그런데 지금 빌라값을 파는 거예요. 이억 삼천에 파는 거예요. 지금 믿기 어려운 초저가죠. 지금 최 경매도 뭐 한 이억 육천에 낙찰되지 않을까. 원래 이 년, 이 년 전에 삼억 오천에 나왔던 매물이에요. 제가 압니다, 저거. 근데 그때 저희가 할 수가 없었어요. 삼억 오천이면 시세보다 비싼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안 했는데 이 년 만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억 삼천에 나왔습니다. 거의 반가로 판단을 되게 나왔습니다. 예, 지금 사정상 긴급 매물이에요. 나올 수가 없는, 예, 보기 드문, 예, 다시는 이런 매물이 안 나오죠. 빌라 사신 분들은 그냥 이리 이사 오시면 투자도 되시고 실거주하기 너무 좋으시고, 이쪽이 재개발 구역이잖아요. 재개발 구역입니다. 이쪽이. 이쪽이 편말했죠. 재개발 구역 써졌죠. 내가 아까 골목에 들어갔다 왔어요. 근데 재개발 써졌더라고요. 한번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제가 원래 큰 길에서, 저 큰 길에서 와서 저 집을 보고, 집을 보고, 저 큰 길에서, 아까 롯데리아 큰 길에서 제가 집을 보고 이쪽으로 반대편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주택가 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주택가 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여기 주택가 쪽에 그 어마어마하게 큰 교회가 하나 있네요, 여기. 야, 이런 교회도 있습니다. 요즘 건물, 건축 양식이 아닐 것 같아요. 그 뒤로도 또 버스길이 또 있어요. 이쪽 뒤로도 버스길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통팔달이에요, 도로가. 자, 여기 드디어 여기 왔네요, 제가. 주안 팔동, 에, 재개발 선정이라고 써졌네요, 그냥. 에, 보시면 경축이죠, 경축. 경축. 에, 주안 팔동 재개발 선정 썼습니다. 경축, 주안 팔동 재개발 선정 썼습니다. 딱 써졌는데.
아, 예, 우리 집 지번 여기 나왔는지 모르겠네. 지금 제가 방송하는 지번, 지번 여기 나왔네요. 자, 이쪽으로 완전 주택가죠. 자, 저기 고층 빌딩이 보이시나요? 화면 한가운데. 에, 화면 한가운데, 에, 고층 빌딩이 보이실 거예요. 거기가 재개발로 주안 이 구역인가 아마 저기 재개발이 확정돼 가지고 지금 재개발 끝나가지고 입주했죠. 저기 입주했습니다. 여기도 아파트가 쫙 있네요. 이게 다 들어가죠. 다 들어갑니다. 이쪽이 주택가가 많습니다. 굉장히 넓은 면적입니다. 넓은 면적으로 주택가가 쫙 있습니다. 예, 그 나름대로 살기 편한 동네 여기 재개발이 아니더라도 살기 너무 좋은 동네입니다. 이거 여기 또 어마어마하게 크게 재개발이라고 써놨네요. 동네 한가운데, 사거리 한가운데요. 보니까 예, 제가 뭐 굳이 크게 설명할 필요 없어요. 주안동, 어, 주안 팔동구, <laughs> 주안동, 주안 팔동구 재개발 추진 여기 써졌네 보니까. 이거 지도가 아니라 지도가 여기, <laughs> 지도까지 나왔어요. 지도까지. 지도까지 나왔어요, 여기. 뭐 이거 딱 이 그림하고 이 그림하고 보세요. 이 그림하고 이 그림하고 제가 드린 그림하고 똑같죠? 제가 가지고 있는 그림하고, 자, 이 그림하고 이 그림하고, 자, 여기 나와 있는 그림하고 똑같습니다, 지금. <laughs> 똑같아요. 자, 보세요. 이 그림하고 여기 서 있는 그림하고 여기 서 있는 그림하고 제가 들고 있는 그림하고 똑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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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뭐 투자 가치도 높고요. 이거 뭐 분담 없이 아파트로 삼십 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평수니까, 어, 또 주거도 너무 좋아요. 아파트보다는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인천 분들한테는 너무나 좋은 매물 같아요. 이런 매물 없어서 못 사는 거죠. 이런 매물 누구나 찾고 있죠. 누구나 찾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한테 이렇게 긴급 매물로 반값 가깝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아까 이건 확인해 드릴 거예요. 자, 이거는 이 그림은 확인해 드렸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 주안역, 예, 오른쪽으로 쭉 가면 인천시청역이 있습니다. 아, 저희가 여기 사거리 코너가 롯데리아입니다. 롯데리아. 그러면 제가 에, 정리한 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정리한 거.
예, 완전 빌라보다 싼 거예요. 사실 이억 삼천이면은 땅이 서른한 평인데, 예, 단독주택 초급매물입니다. 초급매물. 제가 보기에는 완전 반값이에요, 그냥. 예, 단독주택 급처분합니다. 급처분합니다. 주안 팔동구역 다 확인하셨죠? 저 그림 나와 있잖아요. 편말 확인하셨고, 재개발 권역입니다. 예, 분담금 없이도 아파트 삼십 평형 이렇게 됩니다. 제가 서른한 평이니까 초급매물 빌라값으로 인수하는, 예, 정말 긴급 매물입니다. 신기 종합시장이 바로 옆에 있죠. 주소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 급처분 단독주택입니다. 인천시청 옆에 있고요. 어, 주안역도 가깝고 구월 노대거리 인천의 명동이라고 하잖아요. 가깝습니다. 면적이 대지가 삼십일 평, 대지 삼십일 평, 일 층 단독주택인데 완전 리모델 했어요. 새 집이에요, 새 집. 건물값만 일억 오천, 이억을 봐야 됩니다. 땅값 뭐 천이백, 천사백 보니까 땅값만도 뭐 삼억 이, 삼천, 삼십일 평이니까 삼억 사, 오천. 건물값만도 이억 원 이렇게 주인 말하시는데 오억 원, 그죠, 그렇고 지금은 삼억 오천 팔라고 내놨, 낸, 내놓은 적 있어요. 매매 금액이 급한 사정으로 총 이억 삼천 빌라값으로 내놨습니다. 빌라값 급처분합니다. 무주택자는 융자가 확실히 나와요. 무주택자는 육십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무주택자는 주택이 한 채 있는 사람까지도 대출 나옵니다. 매매 조건으로 이렇게 대출하거든요. 그, 이제 다주택자는 모르겠어요. 저기가 지금 무슨 커피숍 있네요. 큰 거 있네요. 자, 충분히 설명했고요. 내일 저희가 거기 단독주택 앞에 서 있겠습니다. 정문 앞에. 그래서 내일 저희 만나시고, 제가 지금 주소 바로 찍어드리겠습니다. 예, 주소 지금 문자로 궁금하신 분은 주소 물어보세요. 문자로 물어보세요. 그럼 제가 바로 주소 찍어드리고 그 밑에 내일 만나는 시간 찍어드립니다. 그 시간보다 한 십 분 정도 빨리 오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더 십 분 전에 빨리 옵니다. 그래서 내일 만나시고 다시 한번 내부를, 주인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지금 팔아야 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내부를 보여드리고 이렇게 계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야말로 빌라값도 안 되는 긴급 매물입니다. 투자도 되고 실거주도 되고, 뭐 굳이 뭐 재개발 이렇게, 아, 언제 돼? 아니, 여기는 빨리 해요. 빨리. 여기는 굉장히 빠른 곳입니다. 딴 지역에 비해서. 다 할 수가 있으니까요. 여기 주택가 뒷면에도 완전 주택가라기보다는 이렇게 상가들도 많아요. 주택가 뒷면도 까베기 집도 있고, 네, 이쪽으로 쭉 나름대로 상가가 있습니다. 네, 바로 대로변이니까요. 여기가 주안 팔동이에요. 네, 보니까 주안 팔동으로 써졌네요. 보니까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 팔동 재개발이니까 주안 팔동입니다. 주안동이 팔 동까지 있어요. 팔 동까지. 주안 일 동부터 팔 동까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저희는 급매물과 반값매매 유튜브입니다. 경매직전 매물, 엔피엘, 부실채권, 그 다음에 뭐, 이제 경매로 넘어가, 넘어가, 다시 나오는 매물도 제가 하죠. 이전 제가 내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중에서 방송 한 달에 뭐 이십, 삼십 개 하는데요. 방송 아직 하지 않는 매물은, 에, 좀 크-, 너무 금액이 크거나 그런 것들은 저희가 저희 사이트에 올려놓습니다. 저희 사이트도 이름이 급매물과 반값 매매예요. 네이버에 검색해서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회원이 팔십이만 명입니다. 지금 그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면 중간 정도에 급매물 사이트, 전국 일 위 급매물 사이트가 나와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가입하셔서 다른 사람들 매물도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많은 분들이 글을 올려요. 매물 올립니다. 직거래 사이트입니다. 저희도 올리고, 거기 가입하신 분도 올리고, 또 여기 보신 분들도 올려도 됩니다. 또 직거래 하셔도 됩니다. 저희와 관계없어요. 그냥 저희 그냥 사이트 운영하는 회사예요. 저희는. 네, 그렇게 하셔서 좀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유튜브 이거 하나만 합니다. 급매물 반값매매. 유사한 이름이 많이 있는데 저희하고 전혀 관계없어요. 저희는 급매물과 반값매매 이거 하나만 합니다. 이거 하나에도 시간이 이렇게 없는데 혹시 또 보시고 다른 것도 아니냐 물어보는데 아니에요. 저희는 이것만 합니다. 이것만. 여기 커피숍 있네요. 커피숍 있습니다. 골목에 있네요. 커피숍이. 아메리카노. 네, 골목에 있는 작은 커피숍입니다. 골목에 작은 커피숍에 너무 좋네요. 야, 골목에 있는 커피숍이 너무 좋습니다. 야, 자, 이쪽에 있습니다. 자, 그럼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 저희가 집 앞에 서서 기다리겠습니다. 저희 보시고 오셔서 바로 계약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방송 보시고 좋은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